갑니다. 다마스 싣고 버스도 싣고 출발합니다. 평택 집으로 갑니다. 평택 집으로 가요. 저쪽 배도 오고, 이건 버스가 엄청난 버스. 아, 담았을 겁니다. 가서 갑니다. 화장실이 어디요? 아, 화장실 저쪽에 어디 있는데? 아, 저쪽에 있어요. 화장실, 화, 화장실 없으면 큰일 나지. 갑니다. 평택으로 갑니다. 이거 배가 찍은 배다. 찍은 배다. 네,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여기 화장실. 갈매기야. 갈매기가 막 쫓아오는구나. 객실에 앉을 데 없어요? 앉아있을 때? 네, 그럼 객실, 객실 한번 가지 뭐야. 한, 한 삼십 분 가니까. 야, 갑니다. 평택으로 갑니다. 객실로 갑니다. 막 달려갑니다. 막 달려가. 많이 찍었다.